죽은 사람의 장례식은 없습니다. 그것은 4.19 혁명 이후에 가능했었는데요. 강성갑 목사님이 뭐 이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지금 와서 보면 당시로서는 이 빨갱이라는 누명은 심각했던 거거든요. 그러나 이미 1950년에 계엄사령관이 아니라 그러고 재판도 4일이나 했고, 근데 아무도 안 믿었던 거죠. 너무나 특별한 사례였습니다. 한국 현대사의 유일무이한 사례입니다. 제대로 연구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1954년에 지금 진영고등학교에 있는 추모동상 제막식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강성갑 목사님은 사실 빨갱이라는 누명으로 돌아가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누구도 그를 빨갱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물론 공산주의라고 해서 재판 없이 함부로 처형해서는 안 되지만 그와 상관없이 강성갑 목사님은 그 누명을 처음부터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재판의 가장 핵심은 뭐였냐면요, 진영지사장은 이렇게 변호사가 얘기합니다. 강성갑은 기독교 사회주의자 빨갱이는 죽여도 된다. 그때 군 검찰은 웃기지 마라. 강성갑 선생은 빨갱이가 아니라는 그런. 근데 그걸 아무도 안 보고 오랫동안 우리 교회에서 저 빨갱이니까 아무도 관심이 없었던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54년에 추모동상 제막식 사진을 잠시 한번, 저기 오신 분이 당시 함태영 부통령, 목사님이시죠? 진영 문창교회, 마산의 문창교회 목사도 하시고 당시에 이제 그 부통령이었어요. 특별열차를 타고 54년 5월에 와서 추모동 한 10,000여 명이 모였고요. 경남도지사도 오고요. 빨갱이 추모식에 그럴 리가 없죠. 군악대가 와서 연주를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다 잊혀져 버렸어요. 왜 잊혀졌는지 이런 것은 제가 보기에는 강성갑 목사님과 교회의 진영교인의 실천이 너무 시대를 앞서갔던 것 같아요. 모두를 좌우 이념으로 싸울 때 우리가 필요한 건 인간이라는 그 관점은 해방 이후 80년이 지난 오늘도 여전히 우리는 친일파니 공산당이니 하면서 서로를 물고 뜯고 있는 것은 변함이 없는 거죠. 그래서 80년 전에는 오죽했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강성갑 목사님의 삶은 한마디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입니다. 그는 조선의 기독교인, 기독교인 조선 사람이라는 아주 중요한 고민을 했습니다. 기독교가 보편적이냐? 시대와 장소와 환경과 아무 상관없이 기독교인은 그야말로 보편적인 게 있는 거냐? 아니면 그 시대와 그 장소와 그 환경에 따라서 시대의 과제에 맞춰서 기독교인의 삶과 실천은 달라져야 되느냐가, 조선의 기독교인이란 조선을 강조하면 당시 조선은 식민지고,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기독교인답게 사는 게 뭐냐? 우리가 예배만 드릴 수 있다면 일제 식민지를 다 동의하고 넘어가야 되느냐? 이런 느낌인 거죠.
예배만 드릴 수 있다면 뭘 해도 상관없다는 게 바로 기독교인을 강조하는 그런 건데요. 강성갑 목사님은 그 시대와 장소와 그 가제에 맞춰서 자신의 삶을 살아갔던 그런 것. 오늘 이 시대에 예수님의 제자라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끊임없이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처럼 자신이 죽기를 작정하신 분인 거죠. 예수님은 오직 우리가 안 되니까 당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죠. 강성갑 목사님은 교인들이나 학생들에게 자신이 삶으로 보여줬지 그렇게 하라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화내지 않습니다. 하고 싶어도 안 되는 사람이 있다면 등을 두들겨 주고요. 너무 무리하는 사람이 있다면 좀 쉬었다 하라고. 그래서 변하지 않는 건 그의 사랑인 그런 것. 강성갑 목사님이 학교를 세운 건 기존의 기독교 학교와 다른 겁니다. 기독교의 선교의 목적은 아니었던 거죠. 그렇다고 해서 하늘중학교가 기독교와 전혀 상관없는 흔한 세상의 학교는 또한 아니었습니다. 그는 국민신앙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진짜 시대를 앞서간 건데요. 행복한 나라 덴마크를 만든 게 바로 그룬트비 목사님의 Bildung. 이 Bildung은 독일어예요. 번역이 안 돼요. 굳이 번역을 하면 인격 도약, 인격 완성 뭐 이런 느낌인데, 이 Bildung이라는 개념을 국민신앙의 개념을 가지고 우리나라가 기독교의 사랑, 기독교의 가치를 바탕으로 해방된 우리나라가 이웃의 아픔에 공감